내 학생들이나 교수들한테 항상 바라는 것은 이십일 세기를 바라보는 대학을 만들자. 이런 것이 제 꿈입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한림은 시작했습니다.
Shopkeepers pulling the gates down.
시작부터 세계를 가슴에 품었습니다. 처음부터 백 년을 바라보았습니다. 도약과 성장의 한 세대.
이제 위대한 도약을 위한 한림대학교의 비전과 액션을 선포하고자 합니다.
한림은 다시 태어나고 있습니다. 급변하는 세계를 다시 품기 위해, 상상 이상의 내일을 다시 준비하기 위해 한림은 선진 인재를 양성하는 글로벌 일류 대학으로 도약을 시작합니다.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시대는 대학의 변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한림은 지식을 전수하는 대학에서 학생의 역량을 키우는 대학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한림은 사회가 필요로 하는 전공을 만들고 학생은 시대가 원하는 전공 역량을 키워갑니다. 시대가 원하는 최고의 전공 역량을 갖춘 선진 인재를 키우는 한림대학교. 한림의 선진 인재들이 선진 사회를 앞당기고 있습니다. 미래와 세계를 위한 도약의 결과는 한림의 우수한 연구 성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각 분야의 뛰어난 전임교원 확보, 한림과학원을 비롯한 육십 개 전문연구소 등 과감한 투자를 통한 뛰어난 교육연구 인프라 구축은 한림만의 우수한 연구 성과에 밑거름이 되고 있습니다. 세계가 주목하는 한림의 우수한 연구 성과. 이제 실험실 밖으로, 연구실 밖으로 나와 우리 삶의 질을 한 단계 높이고 있습니다.
잠시 머무는 캠퍼스가 아니라 이십사 시간 생활하는 정주 캠퍼스로 intramural 리그를 통해 일 년 내내 교내에서는 다양한 스포츠 리그가 끊임없이 펼쳐집니다. 생활화된 스포츠를 통해 체력을 키우고 휴식과 사색으로 생각을 키웁니다. 공부만 하는 캠퍼스에서 벗어나 꿈을 이루기 위한 이십사 시간 캠퍼스 라이프. 한림은 이미 residential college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림의 캠퍼스는 이십사 시간 학생을 중심으로 움직입니다. 학사 및 행정정보를 위한 고도의 인트라넷 구축, 개개인의 모바일과 통합 운영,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뛰어넘는 한림의 앞선 스마트 캠퍼스. 스마트 모빌리티에서도 한림은 한 걸음 앞서가고 있습니다. 한림의 위대한 도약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선진 인재교육, 글로벌 연구 선도, 지역사회 발전, 지역과 미래와 세계를 위한 한림의 비전은 꿈에 그치지 않습니다. 새로운 도약을 위해 vision and action으로 한 발 한 발 나아가고 있습니다. 다시 세계를 가슴에 품고 백 년 앞을 바라보겠습니다.
이제 미래로 나갑시다. 세계로 나갑시다. 그리고 선진 인류로 나갑시다.
글로벌 선진 일류대학을 지향하는 한림대학교.